샬롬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진실로 진실로라는 단어는 그 뜻 안에 보면은 하나님의 신적인 권위, 신적인 본성 이 담겨 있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증, 하나님의 보증, 하나님의 약속이 그 안에 담겨 있다 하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은 모든 면에서 진실로 진실로입니다. 하나도 땅에 떨어짐이 없습니다. 땅에 떨어짐이 없기 때문에 그 말씀은 열매를 맺고 말씀대로 역사하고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역사이기도 합니다. 인류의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멘이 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너희라는 말은 신자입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은 누구나 다 읽을 수 있지만 그러나 성령의 인침을 받고 그 말씀을 양식으로 삼아서 그 말씀의 열매를 맺는 사람은 너희, 주님의 선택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인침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믿음으로 따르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먹고 마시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을 양식으로 삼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으로 삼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아멘의 축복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사실 물질로 살지 않습니다. 사람의 생명을 유지하는 것은 물질적인 어떤 밥이나 음식이 될 수 있지만, 그러나 사람을 사람답게 살게 하는 것은 지식과 가치관, 어떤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영적인 생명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신자는 그러면 어떤 존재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고 그것을 양식으로 삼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으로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이 신자를 신자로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죽는다는 이 말씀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합니다. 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는다는 것은 인생 전체가 어쩌면 이것과 같습니다.
인생이 한 알의 밀알로 이 땅에 떨어져서 이 땅 속에서 뿌리를 내리고 썩어 그리고 거기서 에너지를 얻고 위로 뻗어서 열매를 맺고 다시 씨앗을 떨어뜨리는 과정이 인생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믿음의 땅 위에 놓으셨습니다. 그러려면 그 믿음의 땅 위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그 땅과 함께 썩어져야 합니다. 그 썩어지는 과정을 통해서 뿌리가 내리고 그 썩어지는 과정을 통해서 그 위에 싹이 나고 그 뿌리와 그 싹이 자라 위로 땅을 뚫고 올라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썩는 것을 두려워하면 열매가 없습니다. 가정에서도 뿌리를 내려 썩는 것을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직장 생활에서도 거기서 썩어 내가 거기에 한 일원으로서 동화되고 거기에 흡수되는 것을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뿌리를 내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고 예수 그리스도와 동화되고 주님과 하나 되는 것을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썩어지고 하나님의 세계 속에 썩어지고 하나님의 인도와 섭리 속에 나 자신의 정과 욕심이 썩어질 때 뿌리가 내리고 놀라운 열매들을 맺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참 아름다운 삶은 썩어지는 삶입니다. 말씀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속에, 가정 속에, 여러분의 직장 속에, 교회 속에 영적인 주님의 말씀과 함께 썩어져 보십시오. 주님께서 약속하신 열매들이 풍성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썩어짐으로 열매 맺는 풍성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원히 산다는 것은 내 모습 이대로 변하지 않는 게 아니라 썩어져서 열매를 맺고 그 열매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그 열매 속에 썩어져서 맺는 그 열매 속에 영원한 삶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의 복된 삶의 원리도 내가 어디서 무엇을 하며 어디에 떨어지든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썩어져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우고 열매 맺는 삶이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썩어지고 살아가는 이들마다 약속하신 열매를 풍성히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